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세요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2023년 10만 구독자를 넘었습니다.
네. 와, <laughs> 대단합니다.
와, 저희 채널을 애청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0만이 이제 되면 여러 가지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네.
홍보하는 방식도 조금 바꿔주고 널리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찬 정보를 알려드리는 또 계기가 됐다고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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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10만 구독자가 되기까지 우리가 애환이 너무 많았지 않습니까?
많죠? 많죠. 네.
처음에는 뭐 구독자가 안 올라가지고 어째야 되냐, 뭐 계속 모여가지고 상의하고 콘티 짠 거를 이거 다 버려라, 이거 다시 짜자, 뭐 이렇게 해서 막 겨우겨우 만들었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구독자가 차곡차곡 차곡차곡 차더니 이제는 드디어 이제 10만을 넘었습니다.
네. 네. 네.
이 10만까지 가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네.
10만을 가면 이제 20만, 30만 이게 계속 이제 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아야, 원장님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저한테 다 자꾸 미루세요, 자꾸.
네. <laughs> 그런데 이제 저희가 생각해도 시간 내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지.
네, 네.
근데 저희가 또 전달하기도 또 어려운 내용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가 자율신경이 어떻네, 이게 뭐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사입이네, 이상하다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저희 뜻을 또 이해해 주셔서 이렇게 감사하고, 또 우리가 이제 이 방송을 하면서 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을 지면으로도 정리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힐링 알고리즘 바로잡기라는 책도 나왔고, 곧 원장님 또 책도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제 책이 좀, 제목이 좀 거창하게 나왔는데요. 네.
그렇습니까?
유방치료.
네.
이렇게 해서 유방치료의 그 가이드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런 치료들에 대해서 총 정리했는데요.
유방.
이게 책이 너무 두꺼워서 이게 잘 팔릴까? 네.
그러면 일단 선물부터 해주셔야죠.
누구한테?
저희 우리 구독자님들, 특히 우리 특별회원님들 있잖아요.
네, 네.
특별회원님들을 위해서는 준비해 주실 거죠?
특별 회원님들을 위해서도 원장님 책도 그렇고 힐링 알고리즘 책도 그렇고 유방치료 책도 그렇고, 물론 이제 저희들이 전폭적으로 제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10만 구독자를 넘어서는 걸 준비를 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회원 코너를 만들었거든요.
네. 아하. 네. 네네.
이제 회원을 3단계로 나눠 가지고 각각의 회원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혜택을 줄 건지를 이제 만들어서 그걸 이제 시험 가동을 좀 해보려고 이제 합니다.
네. 네네.
그 회원분들은 저희가 이제 강의 영상을 좀 더 집중적으로 이 질병에 대해서 또 내 몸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게 되고요. 아프지 마쇼 그렇다고 또 죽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아프지 마쇼의 그 본질적인 그 내용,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한 군데만 아픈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네네.
계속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 이야기를 이렇게 쭉 보시면 한 300편 가까이가 다 잡다구리한 <laughs> 이야기들, 얘는 이비인후과 의사고 저는 유방의사인데 나와가지고 이상한 통증 이야기를 하지 않나, 이상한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저희들이 보는 그 한 명의 환자한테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디 어깨만 아파 이런 분들은 없을 거예요. 어깨 아픈데 잠도 잘 못 자고 소화도 안 되면서 나는 예전에 생리도 이상하게 했고 갱년기 너무 심했고 애들은 말이 안 들어서 속상하고 화병이 생기고 머리는 빠지고 이런 게 다 동시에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걸 동시에 다 이야기를 하지 않으니까 한편에 밤을 샐 것 같아가지고 여러 편으로 나누다 보니까 막 이렇게 이제 내용들이 풍성하게 되고, 그게 이제 10만을 또 달리게 한 주요 핵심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걸 잘 정리한 게 이제 힐링 알고리즘, 그죠?
네.
그 원장님이 쓰신 책인데 그걸 한번 읽어보시면 또 여러 가지 체계적으로 정리가 이렇게 착착착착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걸 또 총 집대성하고 망라한 게 또 책이지 않습니까?
아, 유방에다가 몰아넣은.
이게 유방 책이긴 한데 위암 환자가 읽어도 되고, 아니면 대장암 환자가 읽어도 되고, 여러 이제 질병들에 대해서 총망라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떤 하나의 질병에 대해서 딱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그 질병에만 꽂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질병이 생기는데 여러 가지 배경 조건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배경 조건을 잘 이해를 해야 원인을 찾아내고, 원인을 찾아내야지만 졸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인을 어떻게 찾고 고치는가에 대한 힐링 알고리즘 책, 그 다음에 유방 치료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또 회원분들한테는 좀 이렇게 선물로 혜택으로 드리는 그런 기회도 가졌으면 하는 게 2023년에 또 이렇게 조그만한 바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혜택으로.
이 아프지 마쇼에 주로 이제 원장님이 설명을 많이 하셨잖아요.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질문을 하면 원장님이 줄줄줄줄 설명하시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원장님한테 뭔가 배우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네네. 아유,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 안 합니다. 선생님이 제자한테 질문하고 있다고 하신 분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방에 이렇게 들어가서 진료 보시는 분들마다 다 조금씩 다르게 <laughs> 이야기를 하시나 봐요.
네.
또 이제 진짜 감사한 거는 아프지 마쇼를 영상을 보시고 오셔가지고 실제로 되는가 안 되는가 이제 굉장히 의심스럽게 오셨다가, 아, 정말 내가 그 영상을 보길 잘했다, 내가 이걸 계속 구독을 하겠다, 이렇게 또 다짐을 하신 분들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이 영상을 찍는데 진료 다 끝나고 또 모여가지고 또 회의도 하고 또 영상을 찍고 또 편집 보내고 막 여러 가지 신경 쓰는 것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또 보람을 느끼는 여러분들 만나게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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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10만 돌파, 뭔가 이제 좀 자체적으로 이제 기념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이 아, 이런 걸 좀 더 자세하게 해주면 좋겠다, 내용이 있으면 저희들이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깝게 지내는 이런 시간들을 마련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뭐 하실 말씀?
저는 오히려 아프지 마시고가 10만이 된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저희가 조금 더 조심하게 되고 더 공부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저희 이론을 이제 몇 명만 알고 있으면 우리끼리만 이렇게 치료하고 우리끼리만 행복하면 되는데, 이제 많은 분들에게 너무 알려지다 보니까 찾아오시는 분들이 또 점점 늘어나게 되고, 이제 그분들을 또 성실껏 해드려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무장해야 되고 조금 더 공부해야 되고, 그래서 오히려 또 감사하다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고, 이제 조금 더 알려지게 된다면 구독자님 포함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오히려 반대로 이거 조공을 바쳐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제공을 해드릴 좋은 방법이 저희들이 라이브를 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직접 좀 받고 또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좀 이렇게 해보는 그런 계기들도 좀 마련을 해 보려고 합니다.
네. 소통. 네.
10만까지는 저희들이 일방적으로 계속 뭐 이야기하고 강의하고 이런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또 좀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 이게 실제로 나한테 적용이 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또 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만나는 그런 기회를 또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 또 내용들이 있으시면 항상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요, 이게 세상에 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세상에 없는 이야기는 아닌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막 이렇게 모아서 조합을 해야 하다 보니까 세상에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질 수 있지만, 사실 이제 세상에 없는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좋은 것들을 이게 다 모아서 다시 이제 분류를 해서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내용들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앞으로도 아프지 마쇼를 계속
네. 네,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